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간밤 미 증시가 뭐 신용등급 강등 이슈로 인해서 좀 급락을 좀 했죠. 뭐 나스닥이 2% 가까이 빠졌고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지수가 거의 3.8%가 빠지는 등 최근에 강했던 빅테크 업종이 일제히 하락 마감을 하면서 이러한 부분이 뭐 국내 증시 장 초반에 부담으로 작용은 하긴 했습니다. 근데 오늘 오전 같은 경우에는 뭐 에코프로 그룹주, 그다음 뭐 포스코홀딩스 등이 시가의 갭을 들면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지수의 왜곡 상태를 좀 만들어 주는 모습인지라 사실 시가의 뭐 종목군들이 많이 떨어진다, 뭐 그런 느낌을 좀 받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뭐 매매를 진행을 하지 않고 좀 지켜보면서, 시장을 좀 지켜보면서 뭐 일부 받을 건 받고 또 장중에 흘러가는 종목군들 순환 보면서 또 갑작스럽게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가 되면서 금일 바닥에서 대거 종목군들이 마구잡이로 또 튀어 올랐죠. 또 이럴 때는 이제 첫 강한 시세가 분출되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관련 섹터에서 매매를 해볼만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장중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면서도 뭐 이쪽의 종목군들을 캔들을 켜놓고 뭐 회원님들과 눌림을 본다면 뭐 휴마시스 정도라든지 SK 바이오사이언스라든지 종목을 좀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좀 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초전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은 아예 손도 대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뭐 물론 했으면 매매를 했으면 분명히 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원칙상 내가 잘 이해하지도 못하고 또 이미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지금 현재 아메리칸 슈퍼컨덕터가 어제 20%대 급락을 했고 시간 외에 마이너스 11% 빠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여전히 광기로 종목군들이 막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참 사람들이 돈에 눈이 멀어 아끼기 쉬웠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지금 구간은 굉장히 위험한 구간 속에서 지난 7월 22일이죠. 7월 22일 날 이런 내용을 발표하고 검증을 전 세계 석학들이 하고 있는 가운데서 만에 하나 좀 부정적인 뉴스들이나 내용들이 발표가 되었을 때 이 파급력은 그냥 점한가로 떨어지는 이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들어가서 뭐 3%, 5%를 먹는다 라는 생각으로 들어갔을 때 재수 없으면은 점한가를 맞아버리는 리스크를 떠안고 우리는 매매를 하면 안 되죠. 주식을 매매할 때는요, 예상 내 상승 목표치를 항상 생각을 하고 매수 전에 이 종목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며 어디가 저항이다 라는 거를 순간적인 판단으로 일정 부분 계산을 해 놓은 상태에서 들어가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런 초전도체 관련주들의 뭐 여기서 추가 상승폭은 계산도 안 나오고요. 뭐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
뭐 광기로 가면은 갈 수 있겠지 정도 생각이 드는데, 추가 하락의 폭은 그 강도는 이 처음에 시세에 출발된 가격보다 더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매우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보지를 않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사실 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내용을 하나 카페에다 올려놨는데, 어제 내용을 올려놨었죠. <clears throat> 어제 장 마치면서 올려놨고, 이런 부분을 왜 올렸냐면은 이제 더 올라가더라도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추가로, 그러니까 점상이잖아요. 점상한가를 가고 추가로 올라갔는데 점에서 빠졌을 때 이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를 맞지 말자라는 의미에서 올려놨었는데 어떻게 될지 참 모르겠네요. 아무튼 시장은 참 이런 부분이 쉽지가 않으니까 아무튼 많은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적어도 제 뭐 내용이라든지 뭐 제 글을 참고하시는 분들은 안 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바로 시황 들어가 보도록 하죠. 미 신용등급 강등 이슈에 따른 외인 선물 초대량 매도 지속되는 점은 불안 요인이다. 지수의 반등은 2차전지 에코프로 영향이며 그 외에는 시장이 초단기 테마 수급으로 인해 약간 혼탁한 시장이므로 관망이 필요한 시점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뭐 시가 개파락은 일부 있었으나 이를 시가 개파락이 거의 없었죠. 없는 상태에서 에코프로가 또 빠지니까 지수 빠졌다가 에코프로 오르니까 지수 올랐다가 또 오후장에 다시 에코프로가 지수를 끌고 올랐는데요. 사실 오늘 뭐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이 제약바이오 섹터가 굉장히 선방을 해주는 흐름이었습니다. 어제 미 증시 또한 제약바이오가 그나마 좀 덜 빠진 상태에서 최근에 제약바이오 신약 AI 쪽에 내용이 나쁘지 않은 상태였고, 고로 인한 제약바이오의 흐름들, 뭐 기대감들이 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처럼 2차전지와 또 반도체, 즉 굵직굵직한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주도 업종이 쉬고 있을 때 그 빈자리를 제약바이오에서 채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흐름 속에서 제약바이오가 좀 강했는데요. 지속적인 관찰과 좋은 종목에 대한 선별 작업이 필요할 것 같고, 최선호는 신약 AI 섹터였는데 오늘 파로스아이바이오가 국내 최초로 AI 신약 관련해서 치료제 그러니까 긴급 사용 승인 뭐 그런 비슷한 거죠. 치료제 사용 승인이 나오면서 뭐 상한가에 들어가는 등 좌우지간 굉장히 센 흐름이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이 선물 대량 매도인데요. 8월 1일 날 이게 1조 7천억을 샀던 거를 이틀 동안 3조 8천억을 팔았습니다. 뭐 선물을 대량 매도했다라고 해서 지수가 항상 빠지고 그러는 건 아닌데요. 왜 빠지고 그런 게 아니냐면은 그들도 단기 시황적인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물량을 줄여놓는다라는 관점으로 시장을 대응하고 있는 거잖아요. 물량을 줄여놓는다라는 관점에서 시장을 대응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이제 시장 해지 정도로 엄청나게 좀 들어왔다 정도 고로 그럼 한 템포 우리도 같이 호흡을 맞춰주는 게 중요하겠다 정도 생각이 듭니다. 미 증시가 전일 장중 선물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으나 시간이 갈수록 점점 신용등급 강등에 대한 부담으로 인해 밀리며 국내 증시도 동반해서 끌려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전일 미 증시를 보면 그러한 흐름이 안그래도 상방이 제한적인 상황에서 하방 압력을 줄 수 있는 재료로 작용하면서 동시에 10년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가 상승한 흐름을 보이는 등 단기적으로 노이즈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모습 속에 급락 마감을 했기 때문에 사실 국내 증시의 지수 흐름만 보면 아주 잘 버텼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사실상 그건 아닌 것 같다. 조심하면서 시장을 오늘 봤던 것 같습니다. 8월 1일 첫 거래일 외인은 선물을 1조 7천억을 사면서 아주 나이스한 모습을 보였으나 신용등급 강등 이슈가 발생한지 하자 2일 연속 무려 2조 3천억, 1조 4천억, 합의 3조 8천억을 팔아치우면서 리스크 관리를 위한 회피성 매도 대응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기에는 일단 우리가 계좌를 지키는 데 집중하고 작은 수익에도 감사함을 느끼며 대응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일도 코스피는 힘들었습니다. 외인의 초대량 선물 매도로 인한 흐름이라 추후 대외적 이슈가 잠잠할 때 선물이 매수로 전환되면 그때 다시 대형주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 코스닥의 경우 기승전 에코프로였습니다. 에코프로가 시장을 들어 올려주면서 지수상은 괜찮네를 외치는 장세였으니 말 다한 것이죠. 8월 11일 MSCI 편입까지는 이렇게 저렇게 가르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금일도 초전도체 관련주가 뜨거웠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아메리칸 슈퍼컨덕터가 전일 급락하고 시외에도 급락하는데 도대체 무슨 깡으로 그렇게 매매를 하는지, 하더라도 오버나이트라도 안 했어야지 그걸 가지고 간다라는 게 참 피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테마의 특징은요, 기사 한방에 하한가로 직행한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무서운 일이죠. 살 때는 자의적으로 살 수 있지만 팔 수가 없을 때 그 공포는 이루 말할 수 없답니다.
최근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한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오늘 더 크게 부각이 되면서 사실 장중 코로나 관련주 대 초전도체 관련주가 약간의 시소 흐름을 주면서 움직였습니다. 제 기준에는 그나마 코로나 쪽을 보는 게 연속성은 있을 수 있다 라는 거였고, 그래서 볼 수 있었습니다. 적어도 내일 당장 코로나 확진자가 큰 폭으로 줄었다, 이런 뉴스가 나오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우리는 학습하고 공부해야 되는 겁니다. 연속성이 있냐 없냐, 그리고 현재 지수가 불안하기 때문에 단기 핫 테마가 단기적인 속성 테마라고 하죠. 이 스마트머니가 들어와서 단기적으로 조금 끌어올리고 심하이 칠 그런 테마의 흐름이기 때문에 길게 볼 수가 없습니다. 길게 볼 수가 없어서 그냥 뭐 작은 수익에 감사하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번 초전도체 관련주의 상승을 보면서 특히 오늘의 흐름을 보면서요, 사람들이 돈에 눈이 멀었구나, 진짜 많이 멀었구나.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 같은 종목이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면서 그에 따른 FOMO 현상이 얼마나 강력하게 남아 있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이런 단기적인 메가 테마가 될 수 있다라는 상상 속에서 흘러가지 않았나. 수리남에서요, 그런 단어가 나오죠. 황정민이 악기에 씌웠다라는, 돈의 악기에 씌운 건 아닌지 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 그러네요. 자, 그 외 제약바이오 섹터 금일 장세에서 보면 상당히 눈에 많이 띄네요. 흐름을 잘 지켜봐야 되고, 특히 하반기 학회나 AI 신약 관련 이슈 등 많은 부분에서 의미 있는 변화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반도체의 경우는 저의 view는 최근 HBM이고 나발이고 일단 실적 시즌은 실적이 나와야 된다가 원칙이기 때문에 실적 일단 다 발표가 되고 얼마나 떨어지는지 보면서 뭐 실적 재는 친구, 그리고 그 이후에 정말로 턴했을 때 좀 바뀔 수 있는 애들 기반해서 좀 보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오늘도 제가 넥스틴이라는 종목을 계속 회원님들한테 언급을 드리고 빠지게 된다면 넥스틴 정도야 괜찮다 라는 말을 했는데요. 그거는 전적으로 실적입니다. 전적으로 실적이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종목이죠. 그 누구에게나 제대로 된 종목을 추천해서 사라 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지금은 제가 볼 때 이쪽 IT 반도체 좀 어렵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많이. 그 안에서 실적 기반이 되면 적어도 버틸 수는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지금 최근에 초전도체로 단기 핫머니가 많이 갔습니다. 이 돈이 빠져나왔을 때 어디로 갈 것인가 잘 봐야 되겠죠. 그게 이제 NAVER가 내일 실적 발표를 하는데 다시금 AI 섹터로 가는지 내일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초전도체 관련 종목군들은 뭐 내일 예를 들어서 급락을 하게 된다 했을 때 희망은요? 희망은 딱 그거죠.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샘플을 공개하고, 그 학회 어디에서 발표가 나왔잖아요. 학회 어디에서 말이 나왔는데 <clears throat> 이거 초전도체 아니야, 마이너스 효과 없잖아, 이런 부분에서 샘플을 공개하면서 이거 맞아. 그리고 다른 뭐 전세계에서 뭐 진행을 한다니까 그런 쪽에서 뭐 좋은 말이 나와가지고 판을 뒤집은다면 종목군들은 반등은 할 수 있습니다. 그때 탈출을 해야죠. 그때 탈출해야지. 뭐 내일 아침에나 완전히 아수라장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참 이거 보면서 끔찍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 공포스러운 모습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반대로 코로나 종목군들 보시죠. 일제히 다 올라갔습니다. 저도 뭐 시간 외에 이제 보면서 사실 SD바이오 센서 들어가가지고 이제 동시호가에 팔고 마감을 쳤는데요. 휴마시스가 무려 65만 주가 여기 하한가 꽂힐 때 들어가서 그냥 그와 동시에 이제 SD바이오 센서 베팅을 좀 하고 마감 동시호가에 그냥 던져버렸는데, 이런 걸 보면 참 시소 게임을 오늘 하고 있었다라는 거 명확하게 느껴지고 명확하게 그런 흐름이 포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종목군들 보고 짧게 마무리를 할게요. 자, 코스피 지수죠. 최근 올라왔다가 지금 연 이틀 초대량 이 돌파를 만들어낸 거는 대량의 선물 매수가 뚫었는데, 이거를 지금 빼버리는 거는 초대량 선물 매도로 인해서 코스피가 좀 힘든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직 추세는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빠졌다라고 보기는 좀 그럴 것 같고 일단 지켜봐야 되겠죠. 코스닥의 경우 장 초반에 갭하락이 없었는데 중간에 마이너스 1.3%까지 밀렸다가 일단은 에코프로의 힘과 제약바이오의 힘에 의해서 반등이 좀 강하게 나와줬습니다. 뭐 내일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해외 증시 관련해서는 저는 그래요. 나스닥이 오늘, 그러니까 나스닥 지수를 놓고 보면 여기서 이제 갭하락을 한다라고 치면, 미증시가 갭하락을 한다라고 치면 여기를 바로 깨는 게 아니라 일단은 뭐 양봉, 그러니까 갭하락을 크게 했을 경우에 양봉 도지를 만들거나 이렇게 잡아 끌어올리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는 있는 자리 정도 되기 때문에 오늘 뭐 종목을 좀 잡고 있다라고 해서 내일 시장이 좀 빠졌다고 너무 겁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내일까지 시장은 그렇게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거 정도로만 잘 신경을 써서 보면 될 것 같고요. 코로나 확진자 수 증가 이슈 내일은 어떻게 될 것인지 좀 종목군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대형주부터 하나하나 좀 보면요. 먼저 포스코홀딩스 아래꼬리 잡고 의미 있는 구간에서 일단은 반등은 해줍니다. 이 갭 구간에서 여기에서 이제 뭐 옆으로 좀 세게 올라가려면 물량 소화 과정이 좀 필요할 텐데요. 아직은 좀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고, 에코프로는 정말 세네요. 오늘 기관 대상 IR이 있었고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실적 뭐 그냥 고만고만한 상태에서 좀 올라왔습니다. 올라가더라도 상방이 막혀 있어서 계속 박스권 흐름을 저는 보여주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이 들고요. 오늘 LNF가 이제 장중에 실적 발표를 하고 마이너스 6%까지 밀렸다 올라오는데, 참 최근에 주가가 안 좋았던 이유가 있었던 것 같네요. 결국은 실적이 수반되냐 아니냐인데 30억 영업이익이 나와서 30억 영업이익이 나와서 굉장히 좀 쇼크를 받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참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나왔는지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NAVER를 좀 보면 최근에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돌파를 하고 올라왔었는데 이 선물 대량 매도로 인해서 지금 연 이틀 좀 빠졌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뭐 1차 매수를 좀 하고 2차까지 떨어진다면 이런 자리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밀리지 않아서 그냥 여기까지는 추가 매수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단 종목을 좀 가지고 가고 있고요. <clears throat> 뭐 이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해놔서 뭐 수익권에 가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외 마지막 타임에 일단은 반만 좀 줄여 놓은 상태에서 종목을 좀 가지고 내일 일단 실적 발표가 있어서 다시 끄집어 올리는지 수급을 보면서 대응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NAVER를 필두로 한 AI 섹터가 최근 강세였죠. AI 섹터 안에서 솔트룩스 4만원 근처에서 이제 단일가에서 좀 올라왔는데요. 일단 계속 체크를 해놓고 볼 생각이고, 셀바스 AI 굉장히 많이 빠졌네요. 어디까지 밀리는지 얘는 지켜보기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AI 관련 종목 한 두 종목 정도 보면서 좀 볼 생각이고요. 나중에 이제 하이퍼 클로버 나왔을 때 좀 됐을 때 오브젠의 위치라든지 알체라의 흐름이라든지 그때 가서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약바이오가 오늘 상당히 좋았습니다. 유한양행부터 좀 보면요. 오늘 시가가 좀 약세 출발을 해서 저도 오늘 유한양행하고 오스코텍하고 가격대를 다 장전에 지정을 해놨는데 거기까지는 좀 내려오지가 않고 좀 강세를 좀 보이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삼성 액티브 ETF가 좀 나왔죠. KOACT라고 해서 제약 ETF가 오늘 나오면서 관련해가지고 종목군들이 대거 움직임을 좀 보여주었는데요. 그런 ETF들이 하반기에 줄줄이 좀 나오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ETF 중에 이제 시가총액이 좀 낮은 게 신테카바이오인데요. 신테카바이오도 이제부터는 ETF에 편입이 됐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제약바이오는 유한양행과 오스코텍 이쪽 계열하고, 그 다음에 보로노이라는 종목과 GI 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 몇 개 뽑아 놓은다면 이런 종목군들, 그 외에 파로스 아이바이오가 저는 굉장히 좋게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 상한가가 세 번을 갔어요. 죽더라도 이 종목은 절대 쉽게 안 죽습니다. 그냥 현재 발생하고 있는 제약바이오의 대장주가 파로스 아이바이오다 라고 못을 받고 좀 볼 필요가 있고, 최근에 상한가를 갔던 지니너스도 오늘 급락을 했는데 밀렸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돌파를 했던 지점까지 내려오는지 여부를 보면서 AI 신약 관련된 종목군들은 지금 글로벌에서 가장 핫한 바이오 섹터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신테카 바이오까지요. 이쪽 종목까지 해서 계속 봐야 되고, JW 중외제약은 어제 이제 매도를 하고 마무리를 졌는데요. 이 자리에서 지켜주는지 시세를 해서 총 4종목 관점을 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2차전지 했고, 로봇주는 이제 당연히 좀 밀려야죠. 좀 밀려주면 다시금 좋은 기회가 올 것 같으니까 21선 하회하는 순간에 딱 들어가면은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가 수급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과거에도 끼가 좋죠. 한번 올라갈 때 좀 진하게 올라가는 경향이 좀 있어서 오늘도 매매는 좀 했었는데요. 장중 15%까지 좀 올라왔었는데 중간중간 그냥 돌파 매매로 해서 뭐 여기서 뭐 2.5% 여기서 뭐 2.5% 해가지고 뭐 두 번 2.5%씩 두 번 매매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매도하고 나니 이제 좀 한참 더 올라갔었는데요. 뭐 이런 자리도 눌림이 될 수도 있었는데 오장 눌림은 워낙에 초전도체 쪽으로 돈이 쏠리기 때문에 좀 안 봤었고요. 보지는 않고 이것만 좀 매매를 하고, 또 제약바이오 중에 SD바이오센서가 장중에는 최대 대장주 역할을 좀 했습니다. SD바이오센서가 최대 대장주 역할을 좀 했었는데요. 매우 셌죠. 거래대금도 많이 터지고 매우 셌는데, 일단 시간 외에서 오늘 재밌는 일이 이 종목군들 시간에 다시 보면 끔찍한데, 줄줄이 하한가를 맞아버리니까 동시에 이 코로나 관련 종목군들이 줄줄이 떠버립니다. 이게 한국의 증시의 실제 현상의 모습이고요. 아주 다이나믹하죠. 종목군들이 참 아주 스펙타클한 모습인데, 이런 거 딱 보면서 좀 캐치를 하고, SD바이오 센서는 장중에 매매를 하지 않고 시간에 휴마시스가 상한가를 들어갔잖아요. 원래는 휴마시스를 저도 시간에 움직이는 거 보고 휴마시스를 좀 살려고 했는데, 휴마도 여러 번, 한 두 번 정도 돌파로 해가지고 얘가 딱 4.5% 정도 먹었던가, 그 다음에 이게 뭐 2% 정도 흐름이었고, 휴마를 사면 시간에 휴마를 샀어야 되는데 이 첫 타임에 무려 65만 주를 박아버립니다. 70만 주를. 그러면 당연히 이등주 눈에 띄면 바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SD바이오 센서 들어가서 5시 50분하고 6시 두 번 나눠 가지고 전량 매도를 했네요. 전량 매도를 하고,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1조 6천억이다 보니까 좀 부담되는 것 같아서 매도를 해버리고 좀 말았습니다. 오늘 보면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럴 때 매매를 뭘 해야 될지, 종목을 뭘 봐야 될지에 대한 고민과 종목 선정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결국은 종목 선정을 잘해야 되니까, 뭐 의료 AI를 본다면 내가 의료 AI를 보는 것이고, 예? 그 다음에 뭐 신규 상장주 공략을 한다면 어느 지점에서 어떤 포인트를 갖고 뭐 본다든지, 어떤 자리에서만 본다든지, 그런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IT 반도체, 뭐 제약바이오 안에서 뭐 에코프로가 셌기 때문에 에코프로를 뭐 매매한다든지, 아니면 뭐 에코프로 HN을 뭐 공략을 해본다든지, 아무튼 종목군들 선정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종목군들 선정과 이슈 파악을 하고 매매하는 것 등등, 네, 그런 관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좌우지간 내일 저는 그래요. 시장에 대한 정리를 다시 한번 하자면, 이제 코로나 관련된 종목군들이 시에 떠서 내일 시가가 높게 뜬다면은 쳐다도 안 볼 것 같습니다. 더 올라가더라도요. 쳐다도 안 보고, 내일 같은 경우에는 연 이틀 3조 8천억을 팔았던 외국인의 선물 매도분이 매수로 스위칭 되는지 이 점을 보면서, 매수로 스위칭이 된다면 지금 최근에 강했던 대형주들을 체크해 놓고 매수 관점에서 대형주를 접근하는 전략으로 저는 시장을 바라볼 것 같습니다. IT 반도체는요, 실적이 나오는 종목 위주에서 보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도 그런 관점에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시장이 최근에 초전도체 이슈와 뭐 코로나 관련된 뭐 뜬금없이 막 올라오고 해서 정신없을 겁니다. 내가 정신없고 내 범위 안에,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구간이 아니었을 때는 최대한 몸을 사리고 그냥 계좌를 지키는 데 집중을 하게 되면 그러한 습관이 하루하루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이 투자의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그런 점이 뭐 행동으로 실천이 돼야 실적인 변화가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 잘 잡으셔서 그렇게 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다들 즐거운 주말 되세요.